자, 어느 집안의 유전형질 가나에 대한 자료인데 가와 나 중에서 하나만 X 있어요. 그럼 뭐야? 하나 X, 하나 상 요 조건이죠. 그 다음 가는 A세트, 나는 B세트에서 결정이 되고요. large AB는 각각 완전 우성이니까 우열 관계가 분명한 형질입니다. 가계도는 구성원 A를 제외한 지금 가계도 구성원들의 가나 발현 여부를 줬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가나 발현 여부를 표현을 해봐야 되겠지. 자, 우선 1번은 둘 다 정상이고요. 2번은 정상 나가 발현됐습니다. 3번 가정상, 정상 나. A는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으니까 여기는 남자죠. 그쵸? 여기 정상 나. 그 다음 6번이 지금 가나가 모두 발현됐지. 그치? 자, 그러면 우리 하나 찾았어. 뭘 찾았냐면 부모와 다른 자손은 열성 형질. 이건 기본이지. 그치? 어딨어? 부모가 정상인데 얘가 가가 발현됐으니 가가 열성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아들이라서 이게 상인지 성인지 아직 몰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적어도 엄마가 이형접합이다까지만 알 수가 있죠. 근데 여기 가가 또 발현됐으니 여기도 이형접합인 것까지 확인합니다. 근데 나에 대해서 정보가 없어. 그래서 표를 주는데 구성원 1, 3, 3, 4A 6번에 small a, large b, small b의 DNA 상대량을 줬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 걔네들은 012를 순서 없이 줬으니까 네가 찾아보세요. 이런 얘기죠. 일단 정리를 하면 3번은 가정상, 가가 열성이었고요. 4번은 정상 나, A는 남자고요. 6번 딸내미 가나. 그래서 여기가 열성. 자, 그러면 동그라미 기니디가 0, 1, 2 중에 하나인데 아이씨, 그 값을 어떻게 정하나? 자, 이게 생각을 해봅시다. 일단 어차피 0, 1, 2 중에 하나잖아. 그치? 0, 1, 2 중에 하나고요. 지금 가에 대해서 3번과 6번이 열성이라는 거 알고 있고요. 그 다음에 나에 대해서는 몰라. 그렇긴 한데 잘 봐봐. 4번이랑 6번이 둘 다 나가 발현됐거든. 그치? 그리고 여기는 니은, 여기는 디귿이야. 이 사람들 이형접합일 수 없지. 이형접합이라면 large B small b, large B small b 1, 1, 1, 1 돼야 되잖아. 안 되는 거야. 그럼 무슨 소리일까? 이 사람들 동형이야. 그러면 니은하고 디귿이 0 또는 2가 되는 거지. 자, 거기에 그렇다면 남은 기역이 DNA 값이 얼마? 1. 그러면 기역이 1인 거를 정리를 하고 나면 자, A는 이형접합 2내 나에 대해서 뭔 소리지? 남자한테서 이형접합으로 DNA가 두 개라는 뜻은 상염색체라는 거지. 요게 잡혔기 때문에 요걸 통해서 아, 나는 상에 있어. 이 소리야. 그럼 자동으로 가는 X에 있어가 되는 거야. 가는 X에 있어. 자, 가가 X에 있고 열성인 거야. 그지? 그러면 이 3번은 나에 대해서 어떻게 되니? 또 1, 1, 2형 접합이 되는 거지. 상염색체니까. 그러면 1, 1이면 2형 접합인 거야. 아하, 그럼 정상우성, 나 열성상. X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는 거야? 가에 대해서는 정상우성, 가 열성 X 이렇게 찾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가 열성인 거야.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자. 나는 열성이래요. 그리고 상염색체에 있으니 자동으로 이형접합, 이형접합. 자, 그 다음에 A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A가 나에 대해서 이형접합 2지. 아하, 그럼 얘는 정상 발현됐어. 그래서 이형접합 2야. 자, 가에 대해서는 어떻게 될까? 지금 몰라. 응. 가에 대해서는 지금 모릅니다. 다만 6번 딸내미가 가가 발현됐어. 아, 딸내미의 X는 아빠한테서 반드시 받아야 되지. 아, 그러면 이 A 아빠는 가유전자가 X에 있었을 거야. 이렇게 찾을 수가 있죠. 다 찾은 거야. 응, 보기 볼게. 기억. 가의 유전자는 X 염색체 있다 찾았죠. 니은 이 가계도 구성원 중에서 체세포 한 개당 small a DNA 상대량이 디귿인 사람. 자, small a면 가 유전자야. 그치? 그게 디귿이면 몇 개가 돼야 돼? 자, 잘 봐. 나가 열성이었잖아. small b였어. 그럼 나가 발현됐으니까 여기가 두 개겠네. 여기는 빵개고. 그러면 디귿이라는 얘기는 나가 열성 동형인 사람이 몇 명이니? 그 소린 거야. 어딨어? 하나, 둘, 셋, 네 명이지. 그치? 그래서 어떻게 돼? 세 명이 아니라 네 명이라서 틀렸습니다. 디귿. 6의 동생이 태어날 때 이 아이에게서 가나 중에서 나만 발현될 확률은, 자, 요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날 건데 가는 발현되지 않고 나가 발현될 확률을 물어봤어요. 나는 열성이고 상염색체야. 그러면 아빠 이형접합, 엄마 열성이니까 나 발현 확률 2분의 1. 가는 우성인데 X염색체거든. 그럼 아빠는 가 Y이기 때문에 뭘 줘도 상관이 없어. 그럼 엄마가 정상 X를 줘야 돼. 엄마 5번이 정상 X를 줄 확률이 다시 2분의 1. 그럼 2분의 1 and 2분의 1 해서 4분의 1이 나와야 되지 8분의 1이 아니죠. 그래서 맞는 보기가 기역밖에 없다는 거야.